Visto di dieci minuti.
드디어 살레르노 도착! 도착! 오, fish, fish. 살레르노에서 꼬까 한 잔. 아.
Positano.
Yes.
Positano is wonderful.
나 지금 좀 힘들어 벌써. Where am I? Many. 딸기 요거트랑 데운 식빵에 버터, 팬케이크에 딸기잼, 사과, 쿠키, 딸기, 커피. 딸기잼. 그러니까. 야호! Korean girl, Japan girl, Chinese girl. 나 가서 잘 거야? 누워 잘 거야? 네. 아파.
죽여줘. 뭔지 모르겠지만 샌드위치. 교포.
어, 할까?
교포 같나?
티셔츠랑 선글라스.
빵. 음. 아, 최순실? My God. 나 순실룩. 포지타노 바다 입성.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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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쩐다 진짜. 와, 사람 진짜 많다. 버스 타야 돼. 수영하고 숙소 가는 길. 나 내일 요거트도 먹을 거야.
다 쓸.
<laughs> 너 어글리 하기 싫다며.
이미 어글리 됐어. 너 때문에 다 들켜.
아까 맞아. 할머니 말만 하면 웃고 있니?
웃고 계셔. 너 약했냐?
야, 그럼 가성비다 했는데.
조식이랑 저녁까지 주는데 너
<laughs>
지금 하수 아니냐, 하수?
저희 피자가 나올 것 같습니다.
Never ending 계단을 내려가는 후진 여자애. Oh my god. 옷이라도 좀 샀어? 이따가 오니까.
그니까 너무 따스, 따, 따스해.
그니까 바람도 피하고 비도 피하고.
어, 사람들 온기가 있어.
우와. 한국 교회랑 또 다르니까 신기하다. 레몬 샤베트 먹으러 쿠보델 사라세니. 음, 음, 음,
음, 맛있다.
음, 음.
Yes, you can listen to the real and enjoy the nice place. But some
왜?
예.
스냅 장난 아닌데? 아, 미친. 그만 뿌려.
해 뜨니까 물 맑은 게 잘 보인다. 예, 약간 청록색 느낌이죠? 안녕. 안녕. 살레르노 도착. 포지타노 어딨고 로마 도착.
포지타노 사람인 줄 알겠다.
진짜. 그래피티도 짱 많고 조금 위험한. 그렇게 비싼 건 아닌데.